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또다시 미 증시의 하락이 나오면서 국내 증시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고평가 우려감이라는 하락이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다 이미 겪어왔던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알테오젠도 코스피 지수 하락에 따른 코스닥도 영향을 받죠. 하지만 보세요. 알테오젠 비롯한 제약 바이오주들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편이에요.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알테오젠도 오늘 갭 떨어졌다가 꼬리 달아주면서 올라주고 있는데, 자, 이 위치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알테오젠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적으로는 알테오젠을 비롯한 최근에 상승 나왔던 에이비엘바이오라던가 리가켐바이오, 비만 메쉬 치료 관련 D&D 파마텍 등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주는 흐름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유입됐던 기관들의 이러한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이 고점 부근에서 견고하게 지켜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머크의 키트루다 큐렉스, 자, 피하 주사 관련해서 FDA 승인 이후에 뭐가 있었습니까? 유럽에서까지 품목 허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 날짜가 바로 19일이었죠. 이 위치였습니다. 물론 호재죠. 하지만 지난번에 두렁이가 드린 말씀이 있어요. 12월 우리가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임시 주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흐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알테오젠 이제까지 올라왔던 그런 역사를 보시면은 고점 도달 이후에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물론 다시 회복을 시켜주었지만, 물론 여기서도 올라갈 만한 자리임에도 두렁이는 믿어 의심치는 않습니다만 흔들어줄 가능성을 두렁이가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로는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알테오젠의 호재의 내용, 그리고 코스피 이전에 대한 부분도 궁금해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개인들의 기대 심리를 한껏 올린 이후에 흔들어 줘야지만 물량들을 받아서 그 이후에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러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이렇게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키트루다SC 로열티 수익만 1조 원 28년까지 달성 예정. 그리고 유럽 시판 허가에 따른 milestone 추가 유입도 확정된 부분이고요. 당장 4분기부터는 이러한 상업화 매출이 한꺼번에 반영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 중요하죠. 연내 기술 이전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 2건 이상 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여기서 흔들다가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웬만해서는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됩니까? 이러한 구간 많이 떨어져 나가는 거 두렁이가 봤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하 시기에 바이오텍 종목들 기술 이전이라던가 이런 호재 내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이미 8월 달에도 말씀드렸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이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엉덩이 우직하게 들고 가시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그때도 8월 26일에 리가켐바이오도 말씀드렸죠. 11월 4일에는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 나오기도 전에 두렁이가 추천을 드렸지 않습니까? 다들 이제는 아실 겁니다. 지수가 빠지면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건 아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반등의 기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손절도 안 하셨을 겁니다. 맞죠? 오히려 그게 다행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장 빠진다고 아이고 무섭다 손절해버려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두렁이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알테오젠 추가적인 상승 보셔도 되세요. 하지만 오늘처럼 갭 떨어지거나 오늘 또 금요일이죠. 다음 주 또 이런 하락 흐름이 이어진다라면 공포 심리가 분명히 든다라는 거죠. 거기에 왔다 갔다 하는 거래량, 움직이는 호가창 그런 부분 때문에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부분 두려우시다면 두렁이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신 공부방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미리 오세요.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시면 24,461분께서 이 두렁이만 의지하고 따라오신 지가 벌써 수년째입니다. 당장 25년 4월 달에도 뭐가 있었죠? 매도 사이드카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매도 사이드카 있었죠. 이러한 과정들 다 겪어오면서 이끌어 드렸습니다. 두렁이가 아무 시황글이나 드렸다라면, 안 좋은 종목 드렸다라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분들 다 떠나가셨을 겁니다. 맞죠? 하지만 최근에서도 계속 계속 단기간에 몇천 분이 들어오셨어요. 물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두렁이가 어떠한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그런 부분을 파악하실 필요는 있겠죠. 그런 부분들은 드려놨던 종목들의 주가 위치가 설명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이러한 시장 흔들림에 너무 두렵다. 그리고 수익에 너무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히 도움 되십니다. 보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식 투자하실 때 이러한 변동성을 이겨내지 못하면요, 변동성 다음에 오게 되는 상승을 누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주가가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 오르거나 계속 내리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르고 내리고 변동성을 만들면서 방향을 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지수 오를 때 어떻습니까? 종목도 오를 때 상승 파동에서는 오를 때 폭이 더 크고 내릴 때는 폭이 더 작죠. 그러니까 수익이 나시는 거고요. 하락 파동에서는 내릴 때 폭이 더 크고 오를 때 반등이 더 작기 때문에 손실이 나는 거죠. 맞죠? 이러한 가운데 알테오젠만큼은 두렁이만 한번 믿고 따라와 보세요. 이미 23년부터 두렁이가 말씀드렸죠. 정말 상승 가치가 있는 기업이었기 때문에 알테오젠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당시에 당장 적금 깨서 알테오젠 잡으시라고 말씀까지 드렸어요. 그만큼 두렁이가 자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흔들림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두렁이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무료 공부방 오세요. 입장하시는 더 편리한 방법도 말씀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럼 문자 보내듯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즘은 늦은 밤 시간에도 새벽 시간에도 피곤하실 텐데도 불구하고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렁이가 그 시간대에도 입장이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시장이 정말 좋을 때는 두렁이 공부방 입장하시는 분들의 속도가 정말 빛의 속도보다 빠르시거든요. 근데 시장이 잠깐 조정 주거나 이렇게 밀릴 때는 그게 좀 덜해요. 희한합니다. 반대가 돼야 돼요. 반대. 왜냐하면 이런 시기일 때일수록 버틸 만한 모멘텀을 우리가 그러한 내용들을 접하시는 게 중요하고, 이런 시기일수록 좋은 종목들 잡아갈 만한 타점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럴 때일수록 공부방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주의하시란 말씀드리고, 전화선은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느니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전화해서 이것저것 묻는 애들은 사칭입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주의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알테오젠 분석 도와드리면, 우선은 첫 번째로 우리가 알테오젠에 대한 호재 내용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보세요. 어제 상승과 오늘의 하락, 이렇게 하루하루 방향성에 대한 과정도 중요하죠.
그리고 어디까지 빠질 것이다, 어디까지 지지할 것이다, 이런 부분을 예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범할 수 있는 실수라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사람의 심리, 사람의 심리가 그런 부분에서 아주 잘 작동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지할 만한 자리에서 지지할 줄 알았는데 더 깨고 내려간다. 그런데도 그래 여기는 버티겠지 하는데 더 깬다. 라면은 거기서부터 일단 심리가 위축되면서 들어가죠. 그러면 오를 만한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손절이 나간다는 거예요. 손절. 반대로는 뭡니까? 충분히 상승 나올 만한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흔들림에 단기 수익으로 만족하면서 나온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심리적인 실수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증권사 리포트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머크와 키트루다 독점 계약 전환 이후에 알테오젠 기업 value가 큰 폭으로 상승했죠. 그리고 아까 기사 내용에서도 있었지만 연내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목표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26년 코스피 이전 상장 요건 획득으로 가능할 것이라는 그러한 부분. 그리고 이미 머크의 키트루다 큐렉스 미국 내 출시, 유럽 허가는 완료됐죠. 우리가 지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술 이전, 그리고 코스피 이전 모멘텀, 그리고 키트루다SC 제형 출시에 따른 milestone 수치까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알테오젠은 과거에도 두렁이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에이비엘바이오도 두렁이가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에서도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당시에도 여기가 역사적인 최고점이었죠. 마찬가지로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죠? 완벽하게 일라이릴리와의 추가적인 기술 이전 이후에 주가 위치 보세요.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코스닥 시총 1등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다들 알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약간 무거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주가의 위치 계속해서 신고점을 경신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위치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알테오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갖고 계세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담아갈 만한 종목들 그리고 오를 만한 기업들은 다시금 상승 흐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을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무료 공부방 오셔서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조금 기다리시면 이 주가의 위치가 설명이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갖고 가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설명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졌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1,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